오늘은 강용일, 이은미 부부께서 운영하고 있는 오십구 도넛이라는 가게에 왔습니다. 이른 시간부터 구슬땀을 흘리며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데요. 두 분이 도넛을 만드는 과정을 간략히 알아보고 도넛의 종류, 판매 과정 등을 두 분과의 대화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. 사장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지금 하시는 과정은 어떤 과정이죠?
이제 소세지를, 소세지 빵을 후에서 부풀린 다음에, 예, 그 다음에 굽는 거예요.
뭐 시간은 한 얼마 정도 굽- 굽습니까?
오 분, 오 분. 여기는 부풀린 거는 뭐, 뭐 날씨에 따라 좀 다른데 거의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. 그리고 올려가, 올라가서 어, 한 번 딱 집어넣고 오 분.
네.
그리고 오 분이 지나고 나면 얘가 삐삐거리면 빼낸 다음에 위아래를 다 바꿔줘요.
네. 뭐.
쟁반 돌려주고.
아, 그럼 두 번, 두 번 굽고 완성되는 겁니까?
그래서 또 오 분. 예, 그러면 이제 십 분 만에 나오는 거죠. 근데 이거 부풀리는 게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.
예, 세 시간 정도 걸리니까.
예, 세네 시간.
아, 예.
날씨에 따라서 좀 다른데.
제일 먼저 하는 과정 어떤 과정이죠?
반죽하는 거. 예, 여기에 물, 그 다음에 버터밀크, 그 다음에 베이스 넣고 밀가루 넣고 이스트.
예. 넣고 여기에다가 돌리는 겁니까?
예, 여기에서 돌려요.
한 몇 분간 돌리죠?
한, 그것도 이제 날씨에 따라 좀 다른데 한 십 분에 십오 분?
예. 십오 분?
거의 십오 분 정도 돌리죠.
아, 십오 분 정도.
많이 돌릴 때는 이십 분까지도 가요.
그렇게 해서 나온 반죽은 어떻게 하죠? 그 다음 절차가?
나오면 이제 반죽이 만들어지면 이 항아리째로, 항아리째로 덮어서 부풀려요.
예.
한 십 분 정도 부풀린 다음에는 분할을 해요.
다음 과정.
작은 덩어리가 크니까 분할을 해서 작은 사이즈로 다시 또 부풀려요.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대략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게 건드려보고 탱글탱글하게 움직일 정도 풀으면 그때 시작을 해요.
아.
왜냐하면 덩어리가 여러 개라서 처음에 하는 덩어리, 처음에 하는 덩어리를 예, 너무
나중에 건 너무 숙성할 수 있으니까. 그럼 여러 덩어리 중에 어떤 덩어리?
저기 오픈 준비할 도넛들 만들 거.
예. 예.
그다음에 두 번째 거는 두 번째 것도 오픈 준비할 거.
오픈 준비.
예, 오픈 어, 첫 번째 덩어리는 순전히 도넛만 만들고, 두 번째 거로 롱전이랑 트위스트랑 그다음에 캐릭터랑 그다음에 시나몬 롤까지.
어. 예. 음.
아, 크림 같은 거 안에 크림 같은 거 들어가는 기계가 따로 있어요.
초라든가 크림 같은 게 들어갈 때.
그다음에 뭐 초코 같은 경우는 그레, 글레이즈를 아이싱을 미리 만든 다음에 찍어요.
무, 그 다음에 이 반죽이 다 끝난 다음에는 또 어떤 과정이 있습니까?
이거 반죽이 끝나면, 반죽이 끝나고 숙성이 다 되면 이제 밀어야죠. 그다음에 도넛 모양으로 자르고, 그다음에 롱전은 롱전 모양으로 자르고, 안에, 안에 구멍에서 나오는 동그란 도넛을 만들고, 바깥에 도넛 모양은 도넛을 만들고.
그렇죠. 예. 그 다음에 어, 저기가 튀기는 과정인가요?
예. 대신 이제 초코가 많이 묻어서 초코 좋아하는 사람, 분, 손님들은 좋아하죠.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모양이 안 좋으니까 별로 기분이 안 좋죠. 막 정신없이 하다 보면 저쪽에서 막 빵 꺼내달라고 삐삐거리고 그거 하다 보면 잊어먹을 때도 있어요.
네. 예. 맞아요.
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.
이렇게 해서 예, 여기다.
이제 여기서 드라이를 시키는 거예요.
예.
빵 같은 경우도 다 구워지면 여기에서 식히는 거예요.
자, 지금은 튀겨낸 도넛을
손가락으로 뜨거울 때 건져야 되는데 시간이 좀 지체를 하나 묻어버렸어요. 원래 두 손가락으로 건져야 되는데 손가락으로 건지면 부서지거든요. 되게 소프트해서 부드럽게 다뤄야 돼요.
예.
안 그러면 부서져서 못 팔게 되는 상황이에요. 투명한 글레이즈를 이미 묻혔어요. 제가 타이머를 맞춰놔야 되는데 깜빡 잊고 안 맞춰놔요.
아,
그럴 때는 이렇게 색깔 보고 하면 이제 괜찮거든요.
예. 이 색깔이 거의 다 된 색깔 같은데요?
예, 예, 이게 다 된 거예요.
이 남은 것들은 또 한 번 더 절차가 있습니까?
예, 이거는 모아놔, 모아놔, 이거는 이걸로 애플 프리도 같은 걸 만들어요.
예. 예. 아, 아, 오늘 쓰시는 거예요? 아니면은?
오늘 쓸 때도 있고 내일 쓸 때도 있고.
예. 아, 그 팔리는 상황에 따라서
예. 근데 이게 이틀 이상은 안 보내요.
이제 튀겨내시는 거죠?
지금 숙성이 다 돼서 원래는 바깥에다 드라이를 시켜야 되는데 너무 오버되면 기름 먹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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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죠.
예, 오버되면 기름 먹어서 적당한 크기에 꺼내야 되는데 장소가 협소하고 그러면 그냥 안에서 그냥 문 열어놓고. 색깔이 아까보다 훨씬 나아졌죠.
예.
토라치라고도 하고 소세지 롤이라.
소세지 롤이나 코라치?
예, 사람마다 다르게 부르더라고요. 저는 주로 이제 예, 이쁘게 잘, 마-, 잘 말아져 잘 구워졌어요.
잘 구워졌네요, 그죠? 널널하게.
그럼 이제 도넛을 튀기는 과정이고, 넣자마자 바로 뒤집고 이십, 이십 초 정도 지나고 난 다음에 다시 뒤집고.
예. 아,
그리고 이십 초를 못 셌다 그러면 색깔 보고 뒤집으시고.
예.
저 같은 경우는 두 번 뒤집는데 한 번 뒤집으시는 분도 있고 뭐 여러 방법으로 하시더라고요.
예. 아,
저는 이제 두 번 뒤집는 거예요. 저는 이제 기름을 좀 털어줘요. 도넛 모양을 보고 최고 이쁜 걸로는 글레이즈 뿌리고, 조금 모양이 좀 안 좋은 것들은 초코를 찍거나 아니면 sprinkle 찍거나.
네. 아, 무슨 이유가 있습니까?
저는 그냥 화장한다고 표현하거든요.
아,
맨 얼굴로 내보내는 거는 초코나 이런 아이싱 뿌리, 예, 화장이 되니까, 예, 뭐 최고 못생긴 애들은 화장한 데다가 sprinkle까지 딱 구워진 상태 보고 개수를 맞춰놓으라고.
다른 게 화장이 되니까 조금 못생겨도. 예. 제일 많이 나가는 게 글레이즈입니까?
예.
어. 글레이즈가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율이라 할까?
이십오 퍼센트?
이십오 퍼센트? 어, 그럼 뭐 쉽게 생각해서 한 네 개 판다 그러면 하나 정도는 글레이즈가 팔린다고 보면 되겠네요.
그래도 글레이즈를 최고 많이 나와요. 네, 예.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초코, 초코 대비 글레이즈가 훨씬 더 양이 많아요.
예.
그리고 초코 아이싱, 이런 아이싱들도
네.
찍기 전에 한 번씩 이렇게 저어줘요.
어, 어.
저어줘요. 안 그러면은 아이싱이 도넛에 안 묻어나와요.
뭉치나요? 아, 잘 안 뭉치니까.
예.
음.
음, 저보다 고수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좀 어설플 수 있어요.
<laughs>
<laughs> 전 초보라. 음. 이렇게 딱 이렇게 해서 조금씩 한 오 초 정도 있, 있은 다음에 너무 늦게 되면 아까처럼 모양이 이상하게 나오고,
그렇, 그렇죠.
이렇게 잘 안 묻어나왔을 때는 제가
이은미 사장님은 지금 뭘 만드시는 거예요?
브리또요.
재료가 어떤 어떤 게 들어가죠?
네.
치즈가 있고 계란 같은 것도 들어가나요?
네, 계란, 소세지, 그 다음에 치즈, 그리고 이거는 할라피뇨 브리또라서 할라피뇨.
소세지 아니 예. 음.
낱개로 사시는 분도 있는데 거의 더즌으로 많이 샀어요.